ID5고요. 시승차도 있으니까 시승해보시면 더 좋고, ID5는 약간 범퍼 형상이 또 틀립니다. 여기 좀 다른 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내는 이제 ID4랑 동일하고요. 대신 ID5 같은 경우에 좀 더 쿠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aerodynamics한 이렇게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ID4보다 주행거리가 10km 더 긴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Q4 e-tron이랑 틀리게 이렇게 스포일러가 관통이 되는 게 또 특징이고요. Q4 e-tron은 좀 막혀 있는데 ID5 같은 경우에 좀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인터페이스 화면도 굉장히 또 여유롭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adaptive cruiser도 적용이 되어 있고, 전방에도 후방에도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센터 콘솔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 한쪽에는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이랑 C타입 충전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변속기도 이렇게 원래 여기 뒤쪽에 붙어 있다가 이렇게 바뀐 것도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D5는 이제 이중접합 유리가 앞에는 안 들어가 있고 ID4만 앞 유리가 이중접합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ambient light도 더 적용이, 웰컴 라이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처음 보는데, 그리고 2열 공간도 여유롭고 2열에도 이렇게 C타입 충전구, 송풍구, 이렇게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동일하게 여유롭고요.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1회 충전 주행거리는 ID4보다 10km 긴 434km입니다. 디자인 하나 때문에 10km가 더 길어요. ID4도 지금 할인 많이 되니까요. ID4랑 이번에 구매하시면 더 좋고, ID4보다 ID5가 조금 금액이 높기 때문에 할인이 조금 더 돼서 ID5가 조금 더 구매하시기가 좋은 게 특징입니다. 이 ID5도 출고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드릴게요.